안녕하세요. 주방으로 찾아온 맛집 맛팩토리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, 안동 찜닭을 준비했습니다. 단짠 맵의 조화로 안동찜닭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당면을 삼십에서 사십 분 동안 불려주겠습니다. 감자 두 개를 먹기 좋게 삼 등분 해주세요. 저는 냉동 생강을 사용했는데요. 이렇게 잘게 다져서 이분의 일 티스푼 준비해주세요. 양파 반 개는 굵게 채 썰어주세요. 당근도 싹둑싹둑 잘라주시고요. 청양 홍고추, 청고추 있으면 그것도 같이 써셔도 돼요. 세 개 어슷하게 썰어줍니다. 대파 반뿌리도 어슷하게 썰어줍니다. 부추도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화면이 너무 뿌해서 놀라셨죠? 에어컨 밑에 있다 나왔더니 렌즈에 습기가 차서 답답하실 텐데 조금만 참아보세요. 마늘 일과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. 설탕 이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소고기 다시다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설탕 사 테이블스푼 추가해서 총 육 테이블스푼 들어갔고요. 진간장 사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소스를, 소스를 섞어주세요. 생강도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매콤하게 고추기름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색을 진하게 해주는 중국 간장 로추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후라이팬에 닭고기를 넣고 미림 이 테이블스푼을 넣어 잡내를 제거합니다. 감자도 함께 넣어서 익혀줍니다. 고기가 살짝 익으면 분량의 소스를 부어줍니다. 물도 오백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. 양념이 타지 않게 불 세기는 중불로 줄여 뚜껑을 닫고 십 분쯤 익혀주다가 분량의 당근도 넣어서 익혀줍니다. 양파의 향도 퍼질 수 있게 분량의 양파도 넣어주시고요. 대파와 고추도 넣어줍니다. 당면은 고기가 거의 다 익을 쯤 끓기 시작해서 십에서 십칠 분 사이가 되면 넣어주세요. 이때 부추도 넣어주었습니다. 뚜껑을 닫고 익혀주세요. 감자가 익은 걸 확인하시면 다 익은 거예요. 부추도 달개서 나온 기름과 고추 기름에 숨이 죽어서 향긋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
후추도 조금 뿌려주시고요. 이때 물엿 삼 테이블스푼을 넣어주면 윤기가 좌르르르 흐릅니다. 영상은 담지 못했습니다. 수분이 자작하게 남아있을 때 드시면 국물에 밥도 비벼 먹을 수 있고 촉촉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?